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85강 제목 오프라 윈프리의 행운 명언입니다. I feel that luck is preparation meeting opportunity. 행운은 기회와 만날 준비라고 나는 생각한다. 오프라 윈프리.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I feel that luck is preparation. 자, I feel 할 때 feel 하게 되면 원래 feel, felt, felt에서 느끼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feel 다음에 that 주어 동사 절을 이끌 때는 주어가 동사한다고 생각하다, 주어가 동사한다고 여겨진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think보다는 약간 우회적인 그런 표현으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luck 하게 되면 행운인데 preparation 하면 prepare가 준비하다의 tion, 예, 명사형 접미사가 돼서 preparation 하게 되면 준비, 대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I feel, 나는 느낀다, 나는 생각한다. 뭐를? That luck is a preparation. 행운은 준비라고. 어떤 준비죠? Meeting opportunity. Meet 하게 되면 만나다, opportunity 하게 되면 기회, 찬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회와 만날 준비라고 생각한다 라고 오프라 윈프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나는 느낀다 또는 생각한다 두 단어. 행운은 준비라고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기회와 만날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